이재명 후보의 빅텐트 명단이 떴습니다. 개혁신당의 문병호 전 의원이 이르면 이번 주에 탈당하고 이재명 후보 지지를 선언하겠다고 전날 밝혔습니다. 또한 국민의힘 의원을 지낸 허은아 전 개혁신당 대표도 전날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민주당 합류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선 이재명 캠프가 빅텐트가 되어가고 있다는 말도 나온다며 중앙일보는 절규하고 있습니다. 이미 중도 보수 원로급 인사 일부가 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에 합류한 데 이어 자당 대선 후보가 있는 국민의힘 개혁신당 인사들의 탈당과 이 후보 지지선언이 뒤따르는 모양새입니다. 또한 구 이낙연계도 분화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새미래를 같이 창당했던 이석현 전 국회 부의장은 전날 탈당했습니다. 관련해 언론들이 덜 주목했던 어제 이재명 후보의 중요한 말씀 보시고 토론에 대한 제 솔직한 생각 보고드립니다.
토론과 대화를 하려면 상대를 존중하고 왜곡하지 말아야 됩니다. 상대의 말을 왜곡해서 조작을 해서 네가 이렇게 말했지 이렇게 주장을 하면 이건 토론이 아니라 싸우자는 거죠. 어, 규제 프리 도시라고 우리 김문수 후보 말씀하시면 규제가 전혀 없단 말이야? 그러면 뭐 교통신호도 이제 없애겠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는 거죠. 그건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꼭 필요한 규제 외에는 대부분 풀겠다 이런 뜻으로 저는 이해를 합니다. 이제 앞으로 좀 토론에서 상대가 하는 말이나 이런 것들을 왜곡해가지고 조작해가지고 없는 말 가지고 또는 엉뚱하게 이렇게 안 하면 합리적인 토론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어, 마찬가지예요. 우리 이준석 후보 지금 농촌 기본소득 오조 원, 칠조 원 드는데 하겠, 하겠다는 거냐? 농촌 기본소득을 저희가 도입을 하는데 제가 그렇게 다 전면적으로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예를 들면 도, 그다음에 시군, 특히 군 되겠죠. 이런 데서 매칭으로 좀 조금씩 나눠서 하고 가능한 범위 내에 예를 들면 인구 소멸 위기가 큰 지역 중심으로 순차적으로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걸 왜 한꺼번에 한다고 전제를 하고 이렇게 공격을 하나? 좀 이해가 좀 안 된다 이 말씀 드리고요. 에, 이 기업 규제 합리화 얘기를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저도 동의합니다. 에, 기업 규제, 불필요한 규제가 많죠. 공직자, 공무원들이 좀 자기 편하려고 하는 그런 규제가 많아요. 그런 건 당연히 줄여야죠. 없애거나. 또 시대에 안 맞는 규제 많아요. 그런 거 없애야죠. 또 새로운 영역에 대한 신설 규제도 가능하면 절제하는 게 필요하죠. 저는 이래서 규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완화, 해소 이렇게 말하지 말고 합리화하자. 필요한 규제는 강화하고 불필요한 규제는 해제하거나 완화하자. 합쳐서 규제 합리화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이 참으로 큰 위기입니다. 얼마나 먹고 사는 일이 힘들고 팍팍합니까? 지금 내란 세력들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위기에 빠졌습니다. 지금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대통령. 크게 국민들을 통합해서 하나로 힘을 모으는 그런 우두머리겠죠. 이 대통령을 뽑는 데 있어서는 과연 그가 이 이 나라 이 국민들을 힘을 합쳐서 정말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만들 수 있는지를 꼭 보셔야 합니다. 유능하고 충직한 그 대리인을 뽑아야 국민이 맡긴 권력과 예산을 오로지 국민만을 위해서 제대로 쓸 것입니다. 주어진 권력을 사적 이익을 위해서 남용하는 그런 정치 집단에게 다시 또 대한민국 운명을 맡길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이번 선거는 심판 선거가 맞습니다. 유능한 그리고 준비된 대통령 후보 저 이재명에게 기회를 주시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토론, 사실 토론이란 말을 붙이기가 민망할 정도로 자기 할 말하고 상대 면박 주면 끝이더군요. 그 중에서 이재명 후보만이 토론의 격을 갖추려고 했던 게 문제라면 문제일까요? 우리 후보는 현명히 대처했고 내용 잘 전달했습니다. 부족한 거 없고 앞으로도 잘하실 겁니다. 다만 토론 대응팀에서는 이준석이 앞으로도 저런 비열하고 질이 떨어지는 질문을 할 것으로 확신하고 좀 더 구체적인 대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